안녕하세요. 모아부동산입니다. 두진하트리움 이십이 층 방문했습니다. 들어가는 전실입니다. 음, 오른쪽에 거울이 있고 여기 맞은편에 수납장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중문 설치가 되어 있고요. 오른쪽으로 가시다 보면 여기 이제 공용 욕실이 있어요. 욕조 설치가 되어 있고요. 여기 이제 작은 방을 이제 들어가시면 이 세대는 통합형으로 지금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방을 두 개를 합쳐가지고 하나로 만들었어요. 그리고 위에 천장에 시스템 에어컨도 두 개가 달려 있고요. 그래서 문도 두 개예요. 그래서 음. 여기는 이제 그 거실 중앙에 팬트리 공간입니다. 주방으로 가보시면요. 어, 여기 그 냉장고랑 김치냉장고 들어갈 수 있도록 냉장고장이 짜여져 있고요. 여기 또 이제 안쪽으로 들어가 보시면 실외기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보일러실이고요. 싱크대는 기역자형으로 바-, 저기 짜여져 있고 앞에 그 보조 주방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바깥의 전경은요, 층수가 높아가지고 앞에, 어, 거의 가리는 거 없이 확 트인 전망을 자랑합니다. 눈이 와가지고 설경이 엄청 멋있어요. 여기는 지금 안방 앞에 있는 베란다입니다. 건조대 설치가 되어 있고요. 세탁기, 어, 설치가 되어 있고 요즘 워시타워로 해서 위아래 해가지고 올리는 식으로 신혼부부들이 많이 사용하고 계세요. 메인이라고 할 수 있는 안방입니다. 여기도 천장에 시스템 에어컨 달려져 있고요. 음, 들어가시면 여기 이제 부부 욕실입니다. 부부 욕실도 여기 샤워부스 되어 있고 넓게 빠졌어요.
음, 파우더룸이 있고요. 그리고 여기는 어, 드레스룸입니다. 그리고 창문이 지금 달려져 있어요. 안쪽에. 충주 두진하트리움의 자세한 사항은 모아부동산으로 연락주세요.